여름철 자고 있을 때 모기 소리 때문에 밤잠 설친 경험 많이 있으실 텐데요. 대부분 이럴 때마다 모기 살충제를 뿌려 모기를 잡으려고 하시는데 무심코 썼던 이 살충제가 인체에 심각한 부작용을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에 따르면 대부분의 살충제 속에 들어있는 피레스로이드계 성분이 사람에게 과다하게 노출되거나 장기간 흡입하여 체내에 쌓이게 될 경우 호흡기 장애를 비롯해 고열, 근육마비 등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처럼 모기가 기승을 부릴 땐 어쩔 수 없이 모기 퇴치 스프레이를 뿌리거나 매트 제품을 켜두고 잠자리에 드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사용할 때마다 불안한 마음이 드는 살충제 대신 지금부터 알려드릴 인체에 무해한 방법으로 안전하면서도 자연 친화적인 방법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병장수 백 세까지 채널은 우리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위해 열심히 연구하고 조사했으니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정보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 모기를 천연으로 퇴치하는 방법 첫 번째는 토마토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언뜻 토마토로 어떻게 퇴치가 가능할지 의아스러우실 텐데요. 토마토에는 토마틴이라는 식물 단백질이 들었는데 이 성분은 토마토가 숙성되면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화학물질로 약간의 씁쓸한 향을 풍기며 다양한 벌레들이 싫어하는 대표적인 냄새라고 합니다. 미국 유명 주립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에서 추출한 토마틴과 가장 강력한 곤충 기피제인 디에틸톨루아미드 성분을 비교 평가한 결과 모기들이 오히려 곤충 기피제보다 토마틴을 더 기피하는 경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모기를 퇴치해보자면 잠자기 전에 토마토 한 개를 썰어서 방 안에 두거나 토마토즙을 침실 근처에 올려놓으면 모기가 싫어하는 토마틴의 향을 퍼뜨려 밤새 모기의 접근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양파 껍질입니다. 양파는 우리가 먹는 맛있는 음식의 재료로 자주 사용되지만 양파 껍질에도 모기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비밀이 숨어 있어서 버릴 것이 없는 재료인데요. 양파 껍질에는 살균력과 살충력이 강한 휘발성 물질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모기를 효과적으로 퇴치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고 남은 양파 껍질을 버리지 말고 모아서 양파망이나 통풍이 잘 되는 주머니에 넣어준 후 베란다나 현관 등 모기가 자주 출몰하는 장소에 걸어두면 친환경적으로 모기를 쫓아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비눗물인데요.
이 방법은 모기를 직접적으로 퇴치하는 방법으로 비눗물과 설탕을 활용하여 천연 모기 퇴치제를 만드는 것인데요. 먼저 비눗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페트병을 반으로 잘라서 잘 쓰지 않는 비누나 남은 비누 조각을 담고 따뜻한 물을 넣어서 진한 비눗물을 만듭니다. 그리고 만들어 놓은 비눗물에 설탕 한 스푼을 넣어서 잘 섞어주면 완성입니다. 모기는 당을 좋아해서 설탕과 비눗물의 달달한 향기를 맡으면 그곳에 알을 낳기 위해서 모이거나 먹이로 생각해 날아오게 되는데요. 모기가 비눗물 안에 있는 설탕을 섭취하게 되면 비눗물에 알칼리성인 계면활성제가 들어가 모기의 기도가 막혀 질식하게 됩니다. 이렇게 비눗물을 통해 만든 천연 모기 퇴치제를 머리맡이나 배수구, 창가 등 모기의 유입이 있을 만한 곳에 하나씩 놓아두면 모기덫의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물주머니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혹시 동네 시장에 가셨을 때 물주머니를 보신 적이 없으신가요? 물주머니는 모기나 파리 같은 해충 퇴치용으로 사용되는데요. 모기는 후각 이외에도 시각이 잘 발달된 곤충으로서 빛에 매우 민감합니다. 모기가 사람을 무는 과정은 먼저 냄새로 인지하고 시각으로 거리를 좁히며 마지막에 열을 감지하여 흡혈을 시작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물주머니가 있으면 볼록 렌즈와 같은 역할을 하여 모기는 물주머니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강력한 적으로 인식하게 되어 모기가 스스로 도망가게 한다고 합니다. 낮에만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모기는 시각도 매우 발달되어 있어 밤에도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물주머니를 창가나 문, 벽에 매달아두는 것은 어떨까요? 다섯 번째 방법은 계피를 활용하는 것인데요. 계피는 다양한 요리나 음료의 향신료로 사용되는데 모기 퇴치에도 효과적입니다. 계피에는 모기가 싫어하는 특유의 향인 시나몬알데히드와 살리실알데히드 성분이 들어있어서 모기의 유입을 차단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계피는 천연 방향제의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집 안에서 냄새와 습기까지 효과적으로 막아주어 일석이조의 효과도 누릴 수 있습니다. 계피를 진하게 끓여서 분무기에 담아 집안 구석구석에 뿌리거나 컵이나 스타킹에 담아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 넣어 모기가 잘 들어오는 현관문 앞, 하수구, 세탁실, 부엌, 욕실이나 방 등에 놔두시면 모기 퇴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유해성분 없이 안전하게 모기를 퇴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모기를 쫓는 아래향 나무를 기르시는 방법도 있고 오렌지 껍질을 활용해 모기가 싫어하는 천연 성분을 확산시키는 방법, 라벤더 오일이나 피레스로이드가 함유되지 않은 자연 친화적인 방충 스프레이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모기가 다니는 장소에 미역가루나 소금을 뿌려서 모기의 번식을 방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최종으로 정리해보자면 모기 퇴치에 효과적인 천연 성분 다섯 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바로 토마토와 양파 껍질, 비눗물, 물주머니, 계피가 주인공인데요. 다섯 가지 재료를 한번 활용해 보셔서 여름철 모기 없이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